소띠분들도 굉장히 고생한 만큼에, 본인이 고생한 만큼에 분명히 얻은 건 분명히 있지만 또 소띠가 코브라가 굉장히 심해요. 진짜 노력파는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아니면 어떤 분들은 그냥 앉아서 거저 얻어먹기를 바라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냥 바라지 말고 내가 뛰어나가 밖으로 나가신다면 분명히 그걸 하나를 뭔가를 들고 오리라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밖으로 뛰어나가시고요. 말띠분들 어, 특히 올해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러나 내년에는 건강수가 올해보다는 굉장히 좋아집니다. 화이팅하고 달리시고요. 그 다음에 뭔지가 남았나요? 덕담을 해줘야죠. 양띠. 양띠분들이 굉장히 착해요. 굉장히 착하지만 속은 굉장히 착한 반면 속이 굉장히 냉정합니다. 그 냉정함은 조금 뜨거운 물로 뜨거운 물 딱 마시면서 녹이세요. 그러면 앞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개띠. 개띠분 아까 또 말을 했듯이 내 가정을 좀 위하고 사세요. 밖에, 밖에보다는. 남들한테 진짜 다 줘버려요. 내 집에 있는 거 다 줘버려요. 다 줘버려요. 다 가져, 다 가져. 그리고 마지막에는 초라한 인생을 사신 분들이 많이 계셨죠? 많이 슬프죠? 후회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근데 올해부터는 그렇게 안, 안 하시면은 내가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쥐띠, 쥐띠분들도 굉장히 작년에 고생하신 만큼의 올해는 복 받습니다.